안녕하십니까? 한국에 삼십오 년 동안 살아본 외국인이 바라보는 한국인에 대해서 한번 이게 타산지석, 지석으로 생각한다 할까? 외국인이 우리를 바라봤을 때 그게 어떻게 보면 상당한 부분 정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가 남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한국은 문맹률 일 퍼센트로 유일한 나라고 평균 아이큐 백오를 유일하게 넘는 나라, 일본 고위층 암살을 제일 많이 한 나라, 이렇게, 에, 이 한국에 말하면은 이렇게 오래 삼십오 년 동안 살아본 외국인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거주한 지 삼십오 년 차의 외국인, 어, 영국 기자가 본 한국이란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한국인은 가장 강한 나라, 사람들에게는 꼭 놈자를 붙인다. 강한 나라, 음, 미국 놈, 일본 놈, 뭐 이렇게 붙이는 걸 이야기합니다. 겁이 없다는 거죠, 이게. 정말 무의식적으로 강한 나라를 깔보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한국에서 삼십오 년 동안 살면서 외국인이 생각하는 한국은 다시 한번 보면은 탑 삼십을 정리해 봤는데, 어, 포스팅 즐겁게 재미 삼아 보라고 얘기합니다. 전 워싱턴 타임즈, 가디언, 더 타임즈 한국 특파원이며 한국인을, 에, 말한다. 이고 하는 그 저자이자 인사이트, 어, 커뮤니케이션 더 회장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평균 아이큐 백오를 넘는 유일한 나라. 노동시간 세계 이 위, 노는 시간 세계 삼 위인 잠이 없는 그런 나라, 나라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문맹률 일 퍼센트 유일한 나라. 미국과 전쟁 시 삼 일 이상 버틸 수 있는 팔 개국 중 하나인 나라. 세계 유일의 분단국가이자 아직도 휴전 중인 나라. 노약자 보호석이 있는 오 개국 중 하나인 나라. 세계 경제 이 위인 일본을 발톱의 때만큼도 안 여기는 나라. 여성부가 존재하는 유일한 나라. 음악 수준이 가장 빠르게 발전하는 나라. 어, 비티에스 이런 거 보면, 보면 알 수가 있죠. 지하철 평가 세계 일 위로 청결함과 편리함을 최고로 갖춘 나라. 세계 봉사국 사 위인 나라. 문자 없는 그 나라들에게 유엔이 제공한 문자는 한글이라고 합니다. 현재 세계 삼 개 국가가 국어로 사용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가장 단기간에 아이엠에프를 극복해서 세계를 경악시킨 나라. 유럽 통계 세계 여자 마라, 어, 미모 일 위 나라. 특히 골프, 여자 골프 선수들이 되게 미, 어, 미인들이 많죠. 이게. 미국 여자 프로골프 상위 백 명 중에 삼십 명이나, 어, 들어간 나라. 세계 십 대 거대 도시 중 한 도시를 보유하고 있는 나라. 서울이 그렇다는 겁니다. 세계 사 대, 에, 강국을 우습게 하는 배짱 있는 나라. 세계 사 대 강국을 우습게, 에, 보는 나라라는 거죠. 인터넷 티비, 초고속 인터넷, 어, 통신망이 세계에서 가장 발전한 나라. 세계 각국 우수 대학 우등생에게 자리를, 어, 휩쓸고 다니는 나라. 이 위는 이스라엘, 삼 위는 독일이라고 합니다. 한국인은 유태인을 게으름뱅이로 보이게 하는 유일한 민족이며 까칠하고 비판적이며 전문가 뺨치는, 어, 정보력으로 무장한 나라, 이렇게 나와 있고, 세계에서 가장 기가 센 민족 한국인은 강한 사람에게는 꼭 놈자를 붙인다. 미국 놈, 외놈, 뗀 놈 등 무의식적으로 깔보는 게, 어, 습관이 되어 있다. 약속국에게는 관대하다. 아프리카 사람, 인도네시아 사람, 베트남 사람 등 놈자를 붙이지 않는다. 한국, 어, 사냐는 음양이 강하게, 에, 충돌하기에 기가 강하다. 강한 기는 강한 종자를 생산한다. 이게 중국과 비교해서 또 하는 얘기입니다. 중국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한중일 삼 국 중 한일 진달래가, 어, 가장 예쁘고, 어, 인삼, 음, 인삼에, 어, 말하면은 취도 월등하다. 물맛도 최고다. 음식도 맛있다. 그럽니다. 전 세계에 한국, 어, 꿩처럼 예쁜 꿩이 없고 한우처럼 맛있는 고기도 없다. 이거 외국인이 본 게 본 대로입니다. 한국인이야말로 세계에서 가장, 어, 기가 강한 민족이라고 독립운동 삼아 봐도 알 수 있다. 중국이 일본에 의해 죽은 사람은 삼천이백만 명이고 일본 고위층 암살은 거의 없지만은 한국은 수많은 고위층 암살을 시행했다.
중국은 한국과 타고난 기가 다르다. 광활한 대륙은 기를 넓게 분산시키지만은 한반도는 좁은 협곡 사이로 기가 어, 다 닫혀 어, 세계에서 가장 기가 센 나라가 되었다. 천구백오십 년 무렵 한국은 파키스탄 제철 공장으로 견학하고 필리핀으로 유학을 떠났다. 이제는 역으로 그들이 한국으로 배우러 온다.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에서 세계 십 위권 강국으로 이토록 빠르게 성장한 유일한 나라다. 현재 한국은 중국에게 리더 당할까봐 겁내고 있다. 절대 겁내지 마라. 중국과는 어, 기부터 다르다. 백팔십 년 주기로 한국의 기운이 상승하는데 지금이 바로 그때다. 난관을 극복하고 어, 도약하리라고 어, 믿는다. 한 매체 인터뷰 어, 중에 어, 외국인들은 코리아라는 이름을 어, 들을 때 눈부신 발전을 이룬 남한보다 핵무장 골칫덩어리 북한을 떠올립니다. 저는 영국 국가명 코리아를 한국으로 바꿨으면 좋겠어요 하는 이런 농담 섞인 말을 합니다. 에, 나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이다. 포스팅을 마칩니다. 그럽니다. 오늘 외국인이 오랫동안 기자로서 우리나라에 있으면서 말하자면은 이렇게 외국인이 바라봤을 때 한국인은, 한국인은 느끼든 못 느끼든 간에 이렇게 아주 강한 민족으로 이 조그만 나라가 참으로 기가 세고 참으로 자신도 모를 정도로 성장 발전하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어, 국가가 성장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갖다가 외국인이 본 그런 모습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했습니다. 아무쪼록 도움되었으면 구독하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